여러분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의 여사친, 남사친이 단둘이 있다. 그러면 어느 것까지, 단둘이 만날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 돼요, 여러분?
아, 그니까 그런 거네요. 뭐,
음.
그러니까 뭐까지 할 수 있냐는 거죠?
어, 맞아, 맞아. 아까 카페,
아,
응.
영화, 밥, 술.
단둘이 카페, 어,
그 집카페, 영화, 밥.
딱 이거 네 개 아닌가요? 여기서 약간 어디까지다 이렇게 말해주면 되는 건가요?
음.
응,
음, 그럼 홍 회장님부터.
음. 아, 왜 나부터야?
<laughs>
일단 카페랑 밥은 문제 없고요.
어, 네.
카페랑 밥은, 아, 근데 밥 먹는 건 얘기하고 먹었으면 좋긴 좋겠다. 개인적으로. 예, 근데 그거 말고는 뭐
어.
음.
딱히 그러진 않은데, 음, 술도 어떤 술이냐에 따라 달라.
뭐, 뭐, 뭐.
아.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각 잡고 먹는 술이 있잖아.
아, 단 둘이야, 단 둘이야.
아예 술집에 가서 둘이 술을 시켜서 먹는 게 있을 수 있고, 밥을 먹다가 삐리 타서 한 잔씩 먹는 게 있을 수 있잖아.
응, 응,
음.
응,
아, 어.
후자는 후- 나한테 미리 얘기하거나 아니면 사후에라도 얘기를 하면 괜찮은데, 전자는 좀 그래.
응. 아, 삐릿한 술을 먹겠다 이러면은 죽는다.
얘기, 얘, 얘기를 해도 조금 그래. 에, 죽는다까지는 아니지만 얘기를 해도 좀 그렇고 영화는 안 돼.
<laughs> 아, 영화 안
음.
맞아.
된다.
영화는 둘이 보러 가는 건 안 돼.
영화는 데이트야.
영화는 데이트야.
안 돼.
어, 어.
그래.
음.
내 기준은 그렇게 나눠요.
오케이.
그러면은 유채님은요?
아, 저요? 저는 카페 밥은 일단 뭐 저도 별 상관없고, 술도 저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홍 회장님 말씀처럼 좀 술의 종류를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중요하다니까.
칵테일바 이런 데를 단둘이 간다. 분위기 있는 칵테일바 이런 거 단둘이
아, 그래, 그, 아니야, 아니야.
와,
간다? 요거는 조금.
안 돼, 안 돼.
사형
<laughs>
아, 여기서.
선고야, 그건.
<laughs> 왜 자꾸 다들 죽여요?
아, 잠깐.
판매, 다들 전생에 망난이었어?
아, 누, 누구한테 사형 선고인 거야?
근데 뭐, 뭐 맥주 마시러 둘이 간다, 소주 까러 둘이 간다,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갈 수도 있죠. 제 기준으로는.
와인도 안 돼.
와인바,
와인도 안 돼.
아, 그건 더 안 되지.
와인바는, 음, 아, 근데 와인바는 오히려 상관없지 않나?
갔다 오신 적 있는가 본데.
배진이 빨리, 배진, 배진 빨리 등판하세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유, 유채, 유채 갔다 온 적 있죠?
아니, 저는, 저는, 아니요, 가, 아니요, 저 와인바 가본 적도 없어요. 아직 태어나서.
아, 그래.
<laughs> 근데, 근데 뭐라 해야 돼?
아, 그래가.
약간 맥주 마시러 펍에 가는 느낌으로 와인바도 아닌가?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네요.
약간 와인바에서
아, 와인바.
음.
갑자기 너그러워져가지고 내가 약간 의심이 들었어.
둘 중 하나지. 많이 가봤던가 아니면 안 가봤던가.
어쨌든. 예, 아, 네, 저는 안 가봤던 걸로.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진실은 미궁 속에 말해보지.
<laughs> 뭐, 그러고, 영화는, <laughs> 영화는 저는 오히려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영화.
영화는 왜냐면 취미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뭐, 둘이 취향 맞는 영화를 보러 간다 그러면 뭐, 어, 물론 통보를 좀 하면 좋겠지만, 그 정도는 갈 수 있지 않나 싶네요.
아니, 그 취향 나랑 맞추면 되지.
그래.
왜, 어?
그거지.
음, <laughs>
어이없네.
근데 만약에 언니, 언니, 언니.
아, 아, 그,
남자친구 없는데 갑자기 빡쳤어.
그럼 전진님 질문이 있는데, 어, 만약에 저랑 홍 회장님처럼 영화 취향이 완전 정반대면 어떻게 되죠?
응. 그거 혼자 봐야지.
아, 그건.
혼자 봐야지.
혼자 봐야 된대.
아니, 그걸 뭘, 어? 그 인생 원래 혼자 사는 거지. 뭘 굳이 그거 다 취향까지 맞춰가면서, 어?
그래.
아,
커피도 혼자
그래.
근데 아니 저는 근데 봐줄 수 있다.
먹고 밥도 혼자 먹고.
그래, 다 혼자 해.
저는
아니 굳이 그걸 다 같이 해야 돼?
아니, 제가 제일 여기에서 제일 너그 표현이 약간 이렇게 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니까.
제가 제일 너그러운 것 같은데요. 아까 뭐라 그랬죠? 카페, 밥, 영화, 술 이렇게 네 개였나요?
공격하라!
<laughs>
공격하라!
저는 네 개 다 상관은 없거든요. 크게. 네 개 다 상관은 없는데 참, 술은 약간 걸려요. 저도 걸리긴 해서 아니, 먹어도 상관은 없어요.
음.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 보통 데리러 가요. 그러면 끝나고는
음.
어.
데리러 가요. 둘이 먹겠다고 하면.
스윗 하시네요, 스윗. <laughs>
근데 나머지는 별로 신경이 잘 안 쓰이거든요. 뭐 해, 뭐 해봐야 뭘 하겠다고 약간 <laughs> 영화 한번 본 걸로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막
음.
음.
유채님처럼 약간 취미의 영역이라고도 생각이 들고 제가 싫어하는 영화 보자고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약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은 저는 좀 있습니다.
아.
음. 아, 남파우님 그럼 와인, 뭐 칵테일 바 괜찮아요?
아, 뭐 갔다 오라 그러세요.
칵테일 바를요?
저는 상관 안 합니다.
아, 오,
그 맛있는 칵테일을
자, 배지, 배, 자,
되게
먹는데?
배지님 결론, 결론 지어주세요. 어디까지 됩니까?
<laughs> 아니 왜 계속 결론이 나와?
제가 이, 제가 이 집이 용하다 그래서 찾아왔거든요. 이거 빨리 결론 좀 내려주세요.
이 집 되게 보수적인데?
아, 유교걸이구나.
그럼요. <laughs> 저 거의
어,
제가, 제가
전진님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밥 카페까지 됐는데 영화관을 왜 여사친이랑 네,
그니까. 갑자기 화나지?
그거 어둡고.
영화관부터 약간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는. 아니 근데
응.
음.
진?
카페도 예쁜 카페 안 되고 프랜차이즈 카페 가세요.
아.
아, 맞아.
스타벅스 이런 데 가세요.
응.
인스타 감성
아, 그래요?
네, 인스타
카페 안 돼.
아 무슨 아 뭐 그래?
올리는 용 안 됩니다. 네.
안 돼, 안 돼.
네.
프랜차이즈가 카페베네 이런 데 가라고.
그쵸. 카페베네 가세요. 아, 스터디 카페 가든지.
그니까.
<laughs>
되게 엄한데요, 되게.
와, 저거 굉장히 진리다.
<laughs>
아, 아.
남사친과는 스터디 카페를 가라.